세븐이 해라.
네.
<laughs> 안 된다고.
아, 애운대는
아니 왜, 왜 우는데?
애견샵, 미용, 호텔, 픽업만 해도 자격증이 있어야 된다 그러셨는데 제일 중요해 보이는 브리딩 자격증이 없어요?
네네. 그건
없고. 근데 인공수정 한다니까 너무 신기하다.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laughs> 십구 세.
아, 십구 세.
<laughs>
야, 이거 좋은데 알려드리기도 애매하고. 노랑달러 방지를 위해서 일단 네이버 검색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티비 같은 데 보면 강아지 공장처럼 막 하는 데도 있다 그러잖아요. 막 너무 막 끔찍한 거 막 영상 나오잖아요.
아, 네.
그런 데서 사오는 사람도 있다며요. 음.
손님들이 막 와요. 아, 저희 분양하러 왔는데요. 이래가지고 막 강아지 값을 막 얘기를 하면은 왜 이렇게 비싸요? 이래놓고 또 나중에 또 막 와요. 왜냐면 우리가 비숑 전문이니까 애들이 막 많으니까 비교가 되니까, 선생님네 애들은 이렇게 예쁜데 우리 애는 점점 커가면서 이상해요 막 이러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엄마랑 아빠를 보고 데리고 오셔야 되는 거예요.
어.
쬐끄맣다고 비싸게 주고 데리고 왔는데 이만해진 거예요.
음.
손님 중에 한 분이 영어 선생님인데 어, 홍성 시내에서 미니어처 푸들인 줄, 미니어처가 크긴 크거든요.
네. 네네.
근데 두 달 됐대요. 근데 진짜 거짓말이고 이만해요.
스탠다드 푸들 진짜 송아지만한 거 있어. 그죠?
<laughs> 진짜 그래요.
나 송아지가 걸어가는 줄 알았어.
삼십 킬로그램 나가지고.
근데 우리 사랑이처럼 생겼어.
점점 애가 커지는.
와, 족보를 보고 사야겠네요.
저희 집은 아이들이 태어나면 혈통서를 일단 신고를 다 해요.
음.
한국애견연맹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네.
거기다가 이제 전화를 해서 남자아이 몇 마리, 여자아이 몇 마리. 그래가지고 혈통서를 또 뽑아요.
오, 뽑고.
만약에 우리가 이제 쇼를 나갈 아이가 채용이 되면은 여섯 마리가 태어났어도 남자아이 쇼 나갈 아이 뽑으면은 한 마리 한 마리 해서 따로 혈통서 비가 또 따로, 예, 들어가야 돼서 연맹에다 그렇게 신고를 또 딱 해요.
음, 네. 음, 아, 들어가고.
자, 여기서 말씀드릴 거는 분양 가격이 있어요.
네.
백만 원에 만약 그 푸들 아이를 갖고 왔단 말이에요.
음, 맞아. 음.
혈통서를 주세요 하면은 그 아이는 백만 원의 아이가 아니에요.
아니고.
백오십만 원의 아이예요. 예.
아.
혈통서를 뺀 가격이 백만 원인 거예요.
거긴, 아, 뭐, 어떻게 혈통서 한 장 드려요? 뭐, 한 오십 추가되는데 이런 식으로 나와버릴 수도 있겠네?
먼저 애들을 팔 때 우리도 그래요. 얘네들은 다 혈통이 있는 애고 이렇게 혈통서가 우린 걸어놓거든요.
그렇지. 어.
있어요. 그러면은 어 그럼 혈통서 주세요 이러고 뭐 하시는 손님이 있어. 그러면 우리는 혈통서비는 따로 추가가 됩니다 라고 이제 설명을 드려.
아, 따로.
그러면 또, 또 호기심 많은 손님은 그래.
그랬구나.
왜 혈통서비가 따로 나가요? 이래.
그렇지.
그러면은 자, 여기서 업주들이 와요.
선수들이.
어 부부인 척 해가지고 와가지고는 이 아이를 교배로 써요. 혈 좋은 애를 싼 가격에. 그리고 우리가 전문 업체들한테 보낼 때는 가격이 정해져 있는 금액이 있거든요.
네. 음, 있겠죠.
예, 예.
음.
왜냐면 이 아이는 모견, 부견으로 써야지 되기 때문에 모견, 부견 아이들은 또 금액이 일반 가정견하고 또 틀리거든요.
음, 그치.
음, 음.
다르고. 그럼 결론은 우리 쇼독은 공장에서 데려오는 게 아니라 자체적으로 브리딩하거나 이제 혈통 있는 아이들만 데려오는 거네요.
네네. 예, 예. 저희는 모견, 부견 자체가 다 혈통서 있는 아이들이고,
음, 네. 근데 그렇게 안 하는 데가 더 많죠?
제가 알기로는 음, 저는 그런 거 못 봐요.
그 영상 봤는데 끝까지 못 보겠더라고. 너무. 걔네는 평생 거기서 막 갇혀 있는 거 아니야.
제가 처음에 애견 미용을 학원을 딱 등록을 하고 한 십오 분을 학원에서 울었어요.
어? 네. 왜요?
이거를 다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이 학원이 농장에서 애들을 데리고 와요.
음. 아유.
근데 그 애들을 보는 순간, 아, 또 눈물 나려고 근데. 얘네들은 학원에 올 때가 외출하는 그거래요. 간식도 못 먹어. 얘네는 먹을 줄을 모르더라고요.
어디 미용학원이다 그러면 가발에다 하지만 애견 미용은 저기 농장에서 데리고 와서 걔네를 갖다가 쓰는 거네?
네.
아이고, 매. 그러다가 막 비면 어떡해.
괜찮은 거죠.
아이고.
그런 아이들이니까.
그게 동물 학대지, 그거 학원 어디하고. 열받네.
근데 그건 동물 학대가 아니고 강아지를 사랑을 해서 미용을 배우려고 하는 거고, 걔네들은 같은 게 다 붙어 있어요. 장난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그런 애를 미용을 할 생각을 해봐요.
아, 지금 이거 너무 끔찍한 얘기는 삐처리 들어갑니다.
<laughs>
손님이 와서 분양을 한다. 비숑 한 마리, 말티즈 한 마리, 이렇게 두 마리를 분양하고 싶습니다. 그럼 비용이 얼마 들어요?
저희 집은 일단 말티즈는 귀해요. 비숑하고 가격이 비슷해요.
어, 진짜로?
그게 왜, 왜 비싸냐?
음.
말티즈는 마리수가 작아요. 그리고 저희 집 말티즈 애들은 손님들이 인정을 하시는 거지만 이 킬로그램가 안 돼요.
음. 음.
넘어봤자 이 점, 이 점 사 킬로그램가 제일 큰 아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거의 수술을 해서 나요. 제왕절개를 해서.
음.
수술비가 또 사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
들어가고, 어.
제왕절개비. 출산기간이 두 달이에요.
네.
교배를 하고 한 달 있다가 임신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알아요.
음.
그럼 초음파를 삼십 일 있다가 찍으면은 임신이 됐으면 <laughs> 그때서부터 사골을 고아 먹여요.
네.
젖 잘 나오라고.
<laughs> 음.
사골하고 황태. 근데 황태는 좀 비싸더라고요.
황태. 황태국 먹고 싶다. 해장 되거든요. 얼마나 맛있는데, 뽀얘가지고.
강아지가 황태, 계란 노린자가 보약인 건 아실 거예요.
네.
엄마 애들은 몸보신을 해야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젖이 안 나오는 애들이 있어서 간혹 가다가 그래서 사골은 그냥 꾸준히 먹이는 편이고, 말티즈는 백만 원에서 제일 비싼 아이가 이백오십까지 나가요.
음. 분양가. 어? 그럼 비숑은요?
비숑은 일단 마리수가 너무 많이 태어나요.
네.
제일 많이 태어난 아이가 일곱 마리였었거든요.
음. 와.
작년, 재작년에 그렇게 많이 태어났던 애들은 적게 받았던 게, 저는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육십, 육십 이고
오, 쇼이 의외로 가격이 나- 낮은 편이네요.
저희 집만.
그죠?
그래서 저는 그 원장님하고 계속 통화를 하거든요.
오. 네.
그 원장님은 이백오십에서 오백만 원은 받으세요. 똑같은 집 아이예요.
근데 왜 그렇게 비싸게 받아요?
지역이 틀린가 봐요.
아, 지역이 다르니까.
음. 그 원장님은 전국에서 예약 전화를 받으세요. 여러분 아마 아실 거예요. 이동림 원장님이라고.
이동림 원장님이요?
도그뉴스 아시죠?
자연스럽게 홍보해드렸네, 이거.
<laughs>
뒷광고 아닙니다. 이거 다 모르는 분입니다, 그분. 아, 그 유명한 분이라서 그렇게 하는 거고.
네. 야, 너 너무 강아지 너무 싸게 파는 거 아니냐 해가지고는 애들이 이쁜 시기가 있거든요.
음,
두 달에서 세 달까지인데 이게 커버리면은 또 미운 시기가 있어요.
그렇지.
저희 눈에는 예쁜데 예, 예, 손님 눈에는 아가아가만 찾으시니까 제가 그거를 또 다 키울 수는 또 없잖아요.
음, 맞아. 맞아. 음, 분양을 이제 약간 저렴하게 하실 때도 있다는 거네.
이런 기회는 근데 이젠 별로 없다는 거. 재작년에 한 번 그런 일이 있었었고 지금은 그래도 백만 원에서 한 이백까지는 하는 것 같아요.
음. 쇼독에 몇 마리 있어요, 지금?
애기들 태어나고 이랬을 때 서른 마리, 저희가 지금 호텔을 못 받아요.
제가 미리 대본을 드려요. 근데 보통은 그냥 컴퓨터로 쳐서 주시는데 손으로 써가지고 카메라로 찍어서 보냈더라고.
<laughs>
내가 지금 이천십사 년부터 팔 년 차인데 손으로 써주는 분 딱 두 분 있었거든요.
그 <laughs>
노가다 뛰신 선생님 한 분이랑 우리 저보다 한참 젊으신 우리 쇼동님 두 분 딱 계셨는데 강아지 이름을 스물 몇 마리를 다 손으로 썼더라고.
아, 웃겨.
근데 내가 거짓말 안 하고 한 네다섯 마리는 못 알아보겠어.
아, 웃겨.
내가 약간 흘려 쓰셔가지고. 그래서 내가 <laughs> 카톡으로 좀 수정 좀 해주십시오 하고 내가 다 쳐서 보냈어요.
아, 아, 웃겨.
이렇게 글씨로. 그런데 다 수정을 해주셨더라고. 근데 애우신다면서 얘기 좀 해보세요. 누구누구 있는지.
자, 제일 나이 많은 집에 있는 애들 일단 사랑이.
네. 우리 집에도 사랑인데. 대박.
제일 많은 게 사랑이 두부 막 이런 애들.
어, 그럼 사랑이 그 다음에.
사랑이, 보름이, 콩이, 까꿍이 이 네 마리를 제가 처음부터 키워서, 그리고 우리 집 객강자 프렌치 불독, 이게 유일한 홍일점.
네. 네.
<laughs> 사고 몽댕 똥자, 일명 똥자, 똥 먹어서.
네. 어, 아우.
그리고 가게에 있는 애들 시작을 하자면 세븐이, 탑, 블루, 레모니, 디아, 트리, 어, 예, 한번 봐?
네. 봐요, 이거를. 네, 보고 안 본 것처럼 해줄 테니까.
아, 안 보고 자면 안 될 것 같은데.
깡자까지 했죠.
예.
세븐이부터 가면 되잖아.
세븐이, 헤라.
네.
<laughs> 안 된다고.
아, 애운다며.
아니, 왜, 외우는데, 아니, 갑자기 긴장되고 이게 한 번 틀리니까 계속 틀리는 거 알아요?
아니, 이거 못 외워, 이거를?
왜 못 외우겠어? 내가 이게 순서가 있어, 외우는 순서가.
아, 그러니까 스스로 해, 지금 해봐야 돼. 할 때까지 해, 이게.
세븐이, 헤라, 바로, 타비, 니아, 헤라, 블루, 카이, 레모니, 제시, 스카이, 트리, 이브, 치즈, 쿠키, 엄지, 지디, 터보, 끝.
네. 탑. 네.
애기 세 마리였는데 한 마리 어저께 분양되고,
네. 강아지 이름이 전부 가수가 많네?
방탄이기 비티에스, 얘가, 어, 얘가 필리핀 저기 챔프 나가가지고 완전히 상 휩쓸었던 애예요.
그러니까. 진짜로? 근데 엑소는 없네. 우리 딸은 엑소 팬인데. 카이 있네, 카이.
그러니까.
와, 지금 여러분들 스무 마리 넘는 강아지들 이름을 다 외우는데
똥도 누구 똥인지 아는데?
진짜로요?
네.
그래도 애 온다는 게 대단한 거죠.
똥도 한다니까.
편집하면 봐봐야 돼. 일사천리로 해줄 테니까. <laughs> 스무 마리 넘는 아이들 이름도 다 외우시고 똥도 구별을 하실 정도로 애정이 많으신데 그 관리하려면 보통 일이 아니겠다.